고품격 날라리 방송 한준희 원, 장지현의 원투펀치. <laughs> 어, 제 이름도 까먹었네. 네, 이 부 해외 축구 역시 마지막으로 결산하는 의미에서 이천십오 년 최고의 활약을 펼친 베스트 이십을 한 의원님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유럽의 많은 언론기관에서 올 이천십오 년 랭킹을 발표들을 많이 했는데 한 의원님이 또 그것을 딱 보니까 좀 조사를 해갖고 오셨습니다.
<laughs> 시간 좀 걸렸어요.
네, 한번 짧게 제가 이 분 딱 드릴 테니까 이 분?
네. 네.
일 분 삼 초 드릴 테니까 한번 웹 한번 하시죠. 네.
이게 그러니까 보통 한 오십 위, 뭐 백 위까지 하는 언론사들이 많은데 제가 일단 십 위로 다 끊었어요.
그렇죠. 네. 십 위까지만.
네, 십 위로 다 끊었어요. 네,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스카이 스포츠입니다.
네.
메시, 네이마르, 즐라탄, 하메스, 호날두, 수아레스, 마흐레즈, 외질, 놀리토, 산체스입니다.
아, 놀리토가 들어갔군요.
네, 월드 사커입니다. 메시, 호날두, 네이마르, 수아레스, 레반도프스키, 밀러, 이니에스타, 즐라탄, 포그바, 노이어입니다.
네, 포그바.
네, 가디언입니다. 메시, 호날두, 네이마르, 수아레스, 레반도프스키, 밀러, 즐라탄, 노이어, 아구에로, 산체스입니다.
아, 아구에로가 들어갔고요.
네, 마르카, 스페인이죠.
네.
메시, 네이마르, 수아레스, 이니에스타, 레반도프스키, 부스케스, 브라보, 호날두, 그리즈만, 포그바입니다.
이게 지금 부르는 게 지금 일 위부터 순서죠?
순서입니다. 호날두 선수가 마르카에서 팔 등을 했습니다. 네, 네.
아, 스페인 언론인데 호날두 선수를 팔 위에 놨어.
요거 좀 특, 특이하죠? 스페인 언론이니까 조금 더 냉혹해졌는지도 모르겠어요.
네.
네. 포포투입니다.
네.
메시, 호날두, 네이마르, 레반도프스키, 수아레스, 밀러, 노이어, 베일, 아구에로, 로벤입니다.
아, 로벤이 들어갔어.
베일 선수도 들어갔어요.
베일도 들어갔고요.
예, 예, 예.
네.
로벤 선수는 나왔을 때는 임팩트가 아주 크긴 했는데 뛴 경기 수 자체가 조금 적죠.
음, 음, 음.
예, 예, 예.
음, 음.
그리고 이천십오 베스트 십일을 선정한 언론사들도 있어요.
네. 네.
먼저 프랑스 풋볼.
네.
여기가 원래 그 발롱도르의 원산지가 프랑스 풋볼인데 부폰, 알라바, 키엘리니, 고딘, 알베스, 크리호비악, 이니에스타, 데브라이너, 메시, 네이마르, 호날두.
그렇죠. 네. 음. 음. 거기가 좀 마음에 드네요, 저는.
크리호비악 선수가 들어갔죠.
네.
유로파리그, 뭐 세비야에서의 활약도가 상당히 존중을 받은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폭스 스포츠, 폭스 스포츠의 베스트 십일, 노이어, 알라바, 고딘, 키엘리니, 비달, 포그바, 외질, 호날두, 메시, 네이마르, 수아레스.
네. 미국 폭스 스포츠.
아까 포포투 일 위에서 십 위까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포지션으로 가장 높은 선수들만 해서 열한 명을 포포투에서 해보면 노이어, 알라바, 고딘, 바란, 람, 포그바, 이니에스타, 밀러, 호날두, 네이마르, 메시입니다.
음. 오. 바란이 들어갔군요.
네, 바란 선수가 여기서는 그 라모스 선수보다 좀 등위가, 등수가 높더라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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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다양하게 많이 선정이 됐는데 보면은 정말 좀 가지각색이기도 하고 공통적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그러게요. 네.
네.
베스트 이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의원님과 제가, 제가 얼핏 지금 명단을 이렇게 보니까 좀 갈린 선수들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십 위부터 보겠습니다.
네.
한 의원님 이십 위 누군가요?
저의 이십 위는 아리츠 아두리스 선수입니다.
아두리스 선수.
네, 어슬레틱 빌바오의 아두리스 선수인데 정말 팀에 미치는 영향력과 공헌도가 매우 큽니다.
아, 빌바오에서 아주 맹, 네. 음.
그리고 골들도 뭐 가끔은 이제 주워 먹는 것도 있지만은 아름다운 골들도 많습니다.
네. 그렇죠.
정말 축구 달인 같은 면모를 보여주는데 요거는 잠깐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사십 골대가 넘어가는 선수가 다섯 명 있습니다.
네.
호날두, 엠에스엔, 그리고 오바메양 선수가 사십 골대가 넘어가요.
그렇죠. 네.
그럼 그 바로 다음에 아두리스, 레반도프스키, 그리고 요즘 뭐 이적설이 나오고 있는 알렉스 테이세이라 선수가 아, 샥타르에서 서른여덟 골이에요.
음. 음. 네. 샤흐타르 도네츠크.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레반도프스키 선수가 뭐 엄청 많이 지금 넣는 것 같지만 아두리스와 같습니다.
네.
물론 이제 레반도프스키 선수는 저 국가대표 골수가 거기다 또 좀 더해져야 되겠습니다만 어쨌든 아두리스 선수가 이천십오 년에 해왔던 거는 저는 평가받아 마땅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십 위에 넣었어요.
그렇죠. 네. 음.
네.
네. 제 순위로 보면 아두리스 선수가 한 이십사 위 정도. 네. 그 정도 네, 랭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잘 주셨어요. 네, 네.
저의 이십 위는 세비야의 수비형 미드필더 크리호비악 선수입니다. 네. 지난 시즌, 그러니까 올 한 해 이천십오 년 전반기까지만 놓고 보면, 시즌이 끝났을 때까지만 놓고 보면 크리호비악 선수를 제가 한 십이 위, 십일 위까지도 올려놓을 텐데, 아무래도, 어, 올해 올 시즌 같은 경우는 세비야가 선수층의 변화도 있었고 조직적으로도 조금, 어, 지난 시즌에 비해서 좀 짜임새가 떨어지는 느낌에서 크리호비악 선수가 약간 수비적으로 조금 흔들리는 느낌처럼 보입니다만, 기본적으로 이 크리호비악 선수만의 활약만 놓고 봤을 때는 여전히 현존하는, 어, 최고의 홀딩 미드필더 가운데 한 명으로 인정을 해야 될 것 같다.
네.
네, 크리호비악 선수를 이십 위에 랭크를 시켰습니다. 십구 위 보겠습니다.
네, 저의 십구 위는 설명은 별로 필요 없는데 이 선수를 더 높은 순위에 위치시키지 않은 설명만 한 줄 드리겠습니다.
음,
로테이션이 좀 필요해서.
음,
어, 그러니까, 어, 정말 계속적으로 체력을 소모시키면은 최상의 플레이가 나오기는 이제는 약간 어려워진 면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하지만 최상의 플레이를 보여줄 때는 여전히 엄청난 선수 안드레스 이니에스타 선수입니다.
네. 네. 아, 이니에스타가 어, 생각보다는 좀 순위가 많이 제 생각보다는 좀 처져 있네요.
네, 별도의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로테이션이 조금 필요하다는 그 부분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니에스타 저는 십이 위에 놨습니다.
네, 네, 잘하셨어요.
네. 특히 지난 시즌 보면은 아, 이제 조금 쇠퇴기에 접어들었나라는 느낌도 약간 가진 적이 있었는데 올 시즌 보니까 그냥 이니에스타로 돌아왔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게 바르셀로나의 큰 힘이 되죠. 네.
그렇습니다. 아, 그 이니에스타가 있으니까 사실은 엠에스엔이 또 공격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창의적인 움직임 속에서 좋은 공격들이 이루어지고 공격 고리 역할, 또 탈압박 능력 여러 부분에서 이니에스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장점 그대로 전성기 모습 그대로 요즘엔 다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저의 십구 위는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크리스 스몰링. 네, 스몰링 선수입니다. 올해 활약만 보면 스몰링 선수가 이제는 월드 클래스 수비수로 발돋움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보여줬다.
네.
네, 지금 월드 클래스가 이제 됐다라는 느낌보다는 아, 이 상태로 가면 이제 내년쯤에는 월드 클래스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어? 가능성을 보여줬다. 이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맨유가 사실 골이 잘 안 터져서 그렇지 뭐 수비 자체, 스몰링 선수 수비 자체는 좋습니다.
네. 아, 수비는 스몰링 선수는 뭐 저희가 원투펀치에서 다른 시간에도 제가 누차 장점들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부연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네.
십팔 위 보겠습니다. 한 의원님 누군가요?
독일 무대에서나 잉글랜드 무대에서나 지금 최고의 이천십오 년을 보낸 선수입니다.
네.
케빈 데브라이너 선수를 선정을 했습니다.
네, 케빈 데브라이너.
네.
네. 저는 십 위.
아까 국내 때도 뭐 하고 나면은 더 높다 뭐 이거를 많이 주장하시더니 지금 또 그런 현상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네. 또 그런 현상이 가고 있어요. 네.
이니에스타, 케빈 데브라이너. 네.
올 한 해만 스물네 골, 스물일곱 개 어시스트.
<laughs>
독일 무대 또 이적해서 잉글랜드 무대에서도 지금 약간의 적응기가를 겪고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본인이 해줄 수 있는 장점들은 꾸준히 지금 발휘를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 시즌에는 아마 조금 더 팀에 녹아들 수 있는 케빈 데브라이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의 십팔 위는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수비수 디에고 고딘입니다. 네, 정말 꾸준하게 묵묵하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버티폼, 버팀, 버팀목 역할을 하는 월드 클래스 수비수. 네, 디에고 고딘. 올해 한 해도 조용히 월드 클래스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디에고 고딘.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현재 가장 완벽한 수비수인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래요? 네.
중앙 수비수로는. 네.
네. 십칠 위로 가보겠습니다. 한 의원님 누군가요?
네, 피에르 에메릭 오바메양 선수입니다.
아, 오바메양 선수를 십칠 위, 저 십칠 위로.
네. 뭐 이천십오 년 그러니까 이천십사 십오 시즌 후반기죠.
네. 음. 네.
이천십오 년 초반부에도 엄청나게 많은 골.
그렇죠.
지금은 더 엄청나게 많은 골. 그래서 마흔한 골이거든요.
네, 대단해요.
어, 클럽에서만 이제 근데 이 선수 대표팀에서 터뜨리는 골도 있어요.
가봉 대표팀에서도 다섯 골 넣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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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흔, 클럽에서만 마흔한 골인데 이 마흔한 골은 네이마르 선수의 클럽 골수와 같은 숫자입니다.
올 한 해. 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마흔 골 넘긴 선수는 엠에스엔과 호날두, 오바메양입니다. 네, 오바메양 선수 저는 십칠 위, 좀 낮은가요?
그렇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laughs> 저는 팔 위.
<laughs> 네, 네, 네.
네, 오바메양 선수.
네.
순발력이 좋은 빠른 스피드를 가진 그런 장점이 있는데 그 선수가 지금 골을 넣는 어떤 움직임과 위치 선정이 아, 이제는 좀 축구를 딱 눈, 눈에 축구를 보는 눈이 이제 트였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상당히 발전을 했습니다. 거기에 오른발 활용한 어떤 결정 능력 이것도 매우 좋아졌습니다. 올 한 해 정말 장족의 발전. 지난해부도 물론 잘했습니다만 점점 두 시즌 걸쳐서 지금 확 올라온 선수입니다. 파트리 오바메양 선수를 저는 팔 위에 랭크를 시켰습니다.
십칠 위에는 저는 라키티치 선수입니다.
어, 네, 네.
네, 뭐 올 한 해를 바르셀로나가 거의 평정한 해이긴 합니다만 바르셀로나 선수가 많이 들어갔습니다. 저도 라키티치 선수 공수에서 이 엠에스엔의 공격을 저만 편하게 할 수 있도록 고리 역할, 또 오른쪽 라인에서 왕성하게 움직여주면서 수비 커버 역할, 어, 기본적인 볼 전개 역할, 뭐 모든 역할을 왕성하게 수행을 해주는 라키티치가 만약에 없다면 어떻게 될까 바르셀로나 생각을 할 때 이 선수가 얼마나 큰 존재인가를 그때 느낍니다. 라키티치 선수를 저는 십칠 위에 랭크를 시켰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지금 현재 유럽 축구판에서 가장 희생적인 선수가 아닌가 생각이 돼요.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공격 포인트를 많이 할 수 있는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공격 포인트를 거의 다 희생하면서 수비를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십육 위로 가보겠습니다. 한의원님 누군가요?
저의 십육 위, 이 설명이 별로 필요 없고요.
음.
이천십오 년 클럽에서만 서른다섯 골을 터뜨렸습니다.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선수입니다.
아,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를.
네. 노익장이기는 합니다만 어찌됐건 여전히 클래스가 아주 높은 공격수라는 생각은 지금도 가져야만 하겠습니다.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와, 근데 사실 나이에 비해서 뭐 이동국 선수가 국내에서도 그랬습니다만 다시 전성기입니다. 즐라탄 선수는. 네, 정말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전 육 위에 있었고 저의 십육 위는 같은 뭐 소속팀이죠. 파리 상제르맹의 티아고 실바 선수입니다. 제가 파리 상제르맹 경기를 다 챙겨보진 못했습니다만 볼 때마다 아, 티아고 실바는 확실히 좋은 수비수다라는 걸 느낍니다. 일단은 수비수로서 갖춰야 될 기본 능력을 가장 베이직하게 잘 수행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실수가 없고 뭐 빌드업, 또 기본적인 위치 선정, 라인 컨트롤, 전체적인 능력에 있어서 월드 클래스 수비수 임엔 뭐 분명합니다만 올 한 해도 계속 그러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다. 티아고 실바 선수는 좀 인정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육 위에 저는 티아고 실바를 랭킹시켰고요. 십오 위로 가보겠습니다. 한의원님 누군가요?
고딘.
<laughs> 네, 고딘 선수.
네, 아틀레티코 팬들은 갓딘이라고 부를 겁니다.
네. 네. 저는 십오 위에 노이어 키퍼.
네, 네, 네.
네. 노이어. 네, 됐죠? 네.
<laughs> 그렇죠. 네, 네, 네.
네, 노이어 뭐 설명 필요하나요? 네, 노이어 선수 십오 위 그냥 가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십오 위.
그렇죠.
십사 위 한의원님 누군가요?
포그바.
포그바 선수.
네, 포그바 선수, 뭐, 그러니까 포그바 선수는 사실 약간 비판받을 때를 보면 약간 어정쩡할 때, 그러니까 공격도 아니고 좀 수비도 아니고 약간 그런 면이 없지 않아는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렇죠.
근데 포그바 선수가 정말 좋은 날에는 뭘 해도 잘하는 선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죠.
그리고 유벤투스가 아시다시피 이천십사 십오 시즌에도 엄청난 성공을 거뒀고 챔피언스리그 결승까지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네.
그리고 이천십오 십육 시즌은 약간 어렵게 출발했습니다만 그래도 포그바가 중심을 잡아주면서 지금은 다시 우승권 경쟁을 하는 팀으로 지금 올라왔죠.
음. 음.
그래서 유벤투스의 뭐 지금 현재로서는 아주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포그바 선수를 저의 십사 위로 놓았습니다.
네.
네.
저는 포그바 선수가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올 시즌 전체적으로 좀 뭐 볼을 소유했을 때 또는 off the ball 상황에서의 어떤 예, 효율적인 움직임이 제가 기대치보다 조금 떨어졌어요.
그게 약간 어정쩡한 그런 부분이에요. 예, 예, 예.
그래서 성장 속도를 좀 높게 봤었는데 지금 제 기대치가 이 정도라면 이렇게 가는 느낌입니다. 그래갖고 저는 이십 위에 지금 뺐습니다. 포그바 선수를.
네.
저의 십사 위는요, 부폰 키퍼.
네. 네, 네, 네.
네, 뭐 말 그대로 제이의 전성기, 챔피언스리그 준우승할 때도 그랬고요. 뭐 올 시즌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내년 이맘때는 최우 선수가 들어갈 겁니다.
설. 네, 그렇죠.
내년 이맘때는 <laughs> 우리 최우가 들어갈 겁니다.
네, 십삼 위 보겠습니다. 한님 누군가요?
설명 별로 안 하겠습니다.
네.
외질?
<laughs> 네, 한의원님.
<laughs> 네.
아유, 정말.
<laughs>
저는 지난 시즌 중계하다가 그냥, 아.
외질 선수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저는 십일 위에 있습니다.
네.
메수트 외질. 올 시즌만 지금 전반기에만 열여섯 개 어시스트인데, 와, 정말 뭐 말 그대로 공간으로 때려넣는 이 킥의 정확도, 패스의 정확도, 패스의 타이밍, 이것이 거의 뭐 지금 축구 구단 경지에 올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외질 선수. 네, 거기에 지금 웨이트 트레이닝 해놓으면서 지금 밸런스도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버티는 힘도 좋아지고 파워도 생겼고. 그래서 외질 선수는 다시 한번 제이의 전성기 들어가는 지금 시점이 아닌가. 올 한 해가. 외질 선수 저는 십일 위에 랭크를 시켰고요. 십삼 위는 바이에른 뮌헨의 알라바 선수입니다. 네, 알라바 선수는 뭐 부상 기간도 약간 있었습니다만 이제 월드 클래스로 완전히 올라온 상태 아닌가. 특히 여러 위치에서도 뭐 올 시즌에 센터백도 봤다가 뭐 허리도 들어갔다가, 근데 왼쪽 수비수 역할, 네, 윙백, 특히 왼쪽 윙백으로서 월드 클래스 레벨에 올라가 있다 해서 판단이 듭니다. 십삼 위 올 시즌에도 좋은 활약을 한 알라바 선수를 전 랭크시켰고요.
네, 알라바 선수 미리 말씀드리면 제가 십일 위.
네, 십일 위 한의원님.
네, 십일 위. 네.
십이 위로 가보겠습니다. 저는 아까 십이 위 얘기를 했습니다. 이니에스타 선수를 십이 위에 랭크시켰고, 한의원님은요?
네. 존경하는 골키퍼 부폰 선수입니다.
아, 부폰 키퍼를 십이 위에 랭크시켰습니다.
네.
십일 위 저는 아까 얘기했습니다. 외질 선수 십일 위에 랭크를 시켰습니다.
네.
한의원님은요?
알라바 선수.
<laughs> 왔다 갔다 하는군요.
<laughs> 네.
네. 뭐 십일 위, 십이 위 아주 탁탁탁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십 위! 십 위도 아까 전 얘기했습니다. 케빈 데브라이너. 네, 십 위에 랭크를 시켰고. 한의원님은요?
마누엘 노이어.
<laughs> 노이어.
아까 말씀하셨죠?
아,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아주
현대 축구의 가장 최적화된 어떤 현대 축구의 어떤 전술적 모델을 보여주고 있는 대표적인 노이어 키퍼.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거의 이제 이견이 갈리지 않는 십 위부터 한 십사 위 정도 순위가 되겠네요. 구 위를 보겠습니다. 한의원님 누군가요?
부스케츠 선수입니다.
아, 부스케츠.
네, 뭐 이 부스케츠 선수도 그렇게 많은 설명은 필요치가 않죠. 올 시즌 보여주고 있는 플레이는 그 기존의 어떤 부스케츠 롤을 백 퍼센트 잘해내고 있는 데다가 거기에 이제 아무래도 차비 선수가 지금은 사비 선수가 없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사비 선수가 하던 좀 더 직접적인 어시스트 플레이 있잖아요. 그런 데 있어서도 부스케츠 선수가 이제는 정말 대활약이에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빛나지 않는 포지션일 수는 있겠습니다만 부스케츠 선수의 이천십오 년은 정말 뛰어났고 그것을 평가하기 위해서 저는 이 순위에 위치를 시켰습니다.
네.
네. 구 위.
전혀 문제 없습니다.
네.
부스케츠 들어가도. 저의 구 위는 바이에른 뮌헨의 토마스 뮐러 선수입니다. 네. 토마스 뮐러가 골을 기록한 경기 최근 예순일곱 경기 가운데 바이에른 뮌헨이 육십사 승 삼 무 무패.
<laughs> 네.
네.
대단하네요.
<laughs> 승리를 부르는 골.
어, 그거 찾아보셨어요?
네.
네. 네.
네. 이 대단한 기록입니다. 사실은.
<laughs>
뮐러가 골 넣으면 그냥 구십팔 퍼센트 이긴다는 얘기예요.
네, 상대팀은 거의 졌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물론 바이에른 뮌헨 성적이 워낙 좋습니다만, 네. 이천이십일 년까지 연장 계약했습니다. 토마스 뮐러가 얼만큼 소중한 존재인지 바이에른 뮌헨 느꼈을 겁니다. 구 위에 랭크를 시켰고요.
네, 저는 토마스 뮐러 선수 칠 위.
네, 한 의원님은 칠 위.
네, 네.
팔 위는 저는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오바메양 선수.
네.
네, 팔 위에 랭크 시켰고요. 한 의원님은요?
저의 팔 위는 앙투안 그리즈만.
그리즈만.
네.
네.
올 지금 이천십오 년을 보면 정말 골을 많이 넣은 선수들이 많습니다.
음. 많죠. 네.
네, 그런데 그리즈만 선수 골이 이제 어느 선수들과 비슷한 수준이냐면 토마스 뮐러 선수가 이제 클럽에서만 서른한 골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즈만 선수가 스물아홉 골이에요. 근데 이제 전체적인 어떤 팀 스타일을 봤을 때 그리즈만 선수의 스물아홉 골은 굉장히 높게 평가를 받아야 되고, 또 아까 토마스 뮐러 선수가 골을 넣은 경기 바이에른 뮌헨 승률 높은 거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음. 그렇습니다.
그리즈만 선수의 골들이야말로 진정으로 영양가가 높은 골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것을 아틀레티코 경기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아실 겁니다.
음. 네.
네, 그리즈만 선수 국가대표팀 활약만 조금 더 앞으로 추가가 되면 제가 봤을 때는 더 높은 순위를 줄 수도 있는 잠재성이 있는 선수가 그리즈만입니다.
음. 네. 네.
네.
자, 그리즈만까지 지금 했고요. 칠 위 가보겠습니다. 칠 위 한현님 누군가요?
토마스 뮐러.
토마스 뮐러 칠 위요.
네.
저는 바이에른 뮌헨의 수비수 제롬 보아탱입니다. 네. 월드 클래스 수비수로 완전히 올라온 느낌입니다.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뭐 패스 능력이나 기본적인 수비력 상당히 좋고, 무엇보다도 이제 바이에른 뮌헨이 어떤 팀들 같은 경우 강하게 중원 압박을 해서 들어올 때, 그럴 때 약간 고전하는 이제 내용도 있습니다만, 보아탱 선수가 최후방에서 패스 능력도 좋습니다만 또 중거리 패스 능력, 네, 바로 때려놓는 어떤 킥의 정확도가 정말 정확합니다. 보아탱 선수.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바이에른 뮌헨의 어떤 공격 루트의 다양화, 또 해법이 약간 안 보일 때 또 경기를 풀어주는 그러한 부분도 지금 보아탱 선수가 공격 기여, 공격 기여 부분에서 해주고 있습니다. 인정을 좀 여러 가지로 해줘야 될 수비수입니다. 제롬 보아탱 선수 저는 칠 위에 랭크를 시켰습니다. 육 위로 가볼까요? 저는 아까 육 위 얘기했습니다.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육 위를 얘기를 했고, 한 의원님은요?
네. 알렉시스 산체스입니다.
아, 산체스.
네. 아, 산체스 선수.
네.
아, 아스날에서는 뭐 이른바 상대를 파괴하는 아주 크랙이고요.
네. 음.
칠레의 코파 아메리카 우승 인정해 줘야 됩니다.
그렇죠. 네. 네.
아, 예. 그러니까 그 국가대표 활약과 아스날에서의 활약을 종합해서 이천십오 년 알렉시스 산체스 선수 저는 이 십 등 안에 놓는 데 있어서 주저함이 없습니다.
음.
물론 최근에는 부상, 부상으로 좀 쉬고 있습니다만 알렉시스 산체스 선수의 가장 큰 적은 너무 많이 뛰는 혹사이기 때문에 또 부상 이후에 아주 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오길 바랍니다.
네. 그렇죠. 음.
네.
네. 산체스 선수 요즘에 부상 기한이 조금 있어서 잘 안 보여가지고 제가 조금 뒤로 뺐습니다. 오 위 보겠습니다. 한의원님의 오 위 먼저 볼까요? 네.
별로 설명은 필요 없습니다.
음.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선수입니다.
아, 레반도프스키.
네.
네. 저도 레반도프스키가 오 위입니다.
네.
똑같습니다. 뭐 팬들 아시는 전무후무한 볼프스부르크전 구 분 만에 다섯 골 비롯해서 뭐 최고의 한 해였습니다. 네. 바이에른 뮌헨은 이제 재계약을 좀 잘 대우를 해줘서 하는 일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레반도프스키 오 위 랭크 시켰고요. 사 위 볼까요?
저의 사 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입니다.
네. 아, 호날두가 사 위.
네. 호날두 선수가 골로는 모두를 제압했습니다.
네. 음.
이천십오 년 호날두 선수 클럽에서만 골수가 쉰네 골이에요.
네.
유일하게 오십 골을 돌파한 선수고요.
엄청나죠.
이제 호날두 선수 다음으로 메시와 수아레즈가 마흔여덟 골입니다.
수아레스 선수인데요. 마흔여덟 골.
아, 수아레즈 선수가 이제 방, 직전 라운드에서 또 이제 두 골을 추가하면서 이제 메시 선수와 같아진 이천십오 년이 됐는데, 아, 골수가 호날두 선수가 물론 오십사 골로서 경이적인 골수이기는 하죠.
음. 네.
그런데 뭐 긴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저는 사 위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저는 수아레스. 네. 마흔여덟 골 스물두 개 어시스트. 어, 수아레스와 뭐 엠에스엔 라인이 한 의원님도 미리 예상을 했지만 수아레스가 올 한 해는 터질 거다. 네. 터지면서 엠에스엔이 뭐 엄청난 득점 기록을 세울 거다. 네. 그 예상 그대로 수아레스는 터져버렸습니다. 마흔여덟 골 스물두 개 어시스트. 뭐 크-, 크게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삼 위는 저랑 같을 것 같네요.
아, 제삼 위가 수아레즈 선수.
아, 삼 위가 수아레스 선수입니까?
<laughs> 제삼 위가 수아레즈니까, 어, 다 달라져야죠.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네, 저는 삼 위가 네이마르 선수.
네.
네. 와, 정말 뭐 최근에 특히 <laughs> 구십이 년생 중에 월드 클래스로 제일 먼저 지금 딱 점 찍은 선수 같아요.
네이마르 선수 저 유럽 적응도에 관해서 어, 제가 약간 긴가민가 했던 시절도 있었거든요.
올라. 네. 네.
어, 네이마르 미안해요.
네.
<laughs> 네이마르.
아, 정말 요즘 하는 거 보면은 예전같이 뭐 볼을 끌거나 그 off the ball 상황에서 또는 판단 능력 이런 게 약간 미진할 때도 초창기에 있었는데요. 유럽 무대 처음에. 지금은 뭐 완전히 어휴, 이 나이에 걸맞지 않게 너무 빨리 올라왔어요. 월드 클래스로 그냥 찍어버렸습니다. 구십이 년생인데.
올 한 해 마흔다섯 골 열일곱 개 어시스트인데 특히 최근 경기만 보면 대단합니다. 뭐 일 위에 놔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활약. 최근 경기만 보면 대단한.
어떻게 보면 네이마르 선수가 바르셀로나에 있는 게 장점이 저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 단점도 있을 수는 있죠. 그러니까 네이마르가 정말 마음껏 더 펼칠 수도 있는데 주변에 아무래도 뭐 메시 선수가 일단 버티고 있고 또 수아레스 선수도 있고 하니까는 어 그런 면에서 이제 네이마르, 네이마르 선수가 약간 자기를 약간 어, 죽이면서 조금 희생도 해야 되고 이제 그런 부분이 약간 단점일 수는 있습니다만 바르셀로나에 처음부터 들어옴으로써 유럽 어떤 적응 속도가 더 가속화된 면도 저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죠. 네. 음.
기본적으로 바르셀로나의 스타일에 적응을 하려다 보면은 아무래도 팀플레이나 이런 데 빨리 더 눈을 뜨게 되니까 본인이 어떤 무리하지 않으면서 어 뭔가 본인의 실력을 또 그러면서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어떻게 보면 바르셀로나 입성하는 순간부터 잘 영글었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음.
네.
그렇습니다. 네이마르. 그렇다면 한 의원님의 이 위는 네이마르가 되겠군요.
이 위인데 그 이제 내년 이맘때쯤 네이마르 선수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을지 조금 궁금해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올 이천십오 년 일 위를 한 선수를 아마 가장 위협하게 될 선수가 네이마르 선수가 아닐지.
음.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저는 이 위 뭐 팬들 예상하다시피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입니다. 가장 많은 공격 포인트와 득점. 네. 최근에 또 골들 엄청나게 넣고 있는 호날두인데요. 쉰일곱 골, 대표팀 포함해서 열일곱 개 어시스트.
네.
대단한 활약을 한 해 동안 펼쳐줬습니다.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득점 능력과 여러 가지, 특히 레알 마드리드 최근에 또, 어, 승리를 이끌어가는 득점에 있어서 아, 대단한 골도 많이 넣고 있습니다. 이 위 호날두 선수. 일 위입니다. 일 위 메시입니다.
네, 네.
네. 지금 메시예요? <laughs> 네, 메시.
<laughs> 그거 조금 흘러간, 어, 개그인데 그게.
네. 일 위. 끝내죠. 네. <laughs> 네.
어, 지금 몇 시에, 몇 시예요?
메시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메시. 네.
네, 메시 선수. 근데 조금 전에 제가 드렸던 말씀처럼 메시 선수도 이제 나이를 좀 먹어요.
네. 음.
나이를 먹고 그리고 이제 에, 메시 같은 선수는 그야말로 열여섯 살 때부터 엄청나게 달려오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아, 아마 메시 선수가 데뷔한 이제 몇 년 동안은 사실은 어, 부상으로 좀 한 달, 두 달 뭐 빠지고 했던 그런 시즌들도 있습니다만 어느 저 과르디올라 감독 특히 들어선 이후부터 지금까지 뛴 경기 수를 아마 다 더해보면 메시 선수만큼 경기를 소화한 선수가 지구상에 없을 겁니다.
음. 그렇죠.
예, 예.
오백 경기도 넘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메시 선수가 얼마나 이제 체력적으로 앞으로 좀 더 오래 버텨주느냐.
네. 음.
그리고 메시 선수는 여러 가지 이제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많기 때문에 자신이 지금 체력이 떨어지고 나이가 이제 많아지는 것에 또 어떻게 이제 메시 선수가 나름대로 이제 적응을 잘 해내느냐.
네.
이것에 따라서는 앞으로도 뭐 챔피언 자리를 계속 유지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당장 이제 엠에스엔의 이제 다른 두 선수의 도전이라든가 이런 게 메시 선수 앞에 놓여 있는 어떻게 보면 과제 아니냐 이런 생각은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한현님과 이렇게 올 한 해를 정리를 하면서 이천십오 년 해외 축구, 네, 베스트 이십을 한번 뽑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뭐 팬들의 의견과 좀 다른 선수들도 물론 있겠습니다만, 네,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점 다시 한번 <laughs> 강조드리면서, 아, 제야의 종소리는 이미 울렸고, 네, 이천십육 년 한 해가 또 밝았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이천십육 년 올 한 해도 어떠한 축구계 많은 일들이 발생이 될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 아, 축구 팬들도 어, 건강관리 잘 하면서 또 해외 축구도 시청할 수 있는 그런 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백구십일 회 이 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